단어 뭐?
저 외우는 거예요?
어, 가리고 이렇게.
아, 아래 있는 거 그거 단어 정리해 놓은 거요?
어, 저기 아까 내가 했던 거. 단어 정리되어 있는 거 가리고 이렇게.
그건 쉽죠.
어, 한글 가리고 이렇게. 뜻 얘기하고 이렇게.
그 한 문제씩 해요? 아니면 그냥 연달아 쭉 해요?
와, 진짜 이 사람
연달아 해야지.
연달아 쭉.
어, 한 문제씩 하면 너무 짧지. 빨리빨리. 어, 알았지? 어, 그래. 일단은, 어, 아니, 잠깐만.
안 해요?
일단 16 이거부터 좀 해야 되니까. 자, 이거 유닛 16, 일단, <clears throat> 펴보자.
중3 문법이죠.
어,
아이고.
어, <clears throat> 지금, 요거를 조금, 빨리 해서 이거 해야죠. 네모.
네.
어, 왜 전화가 안 오지?
몇 쪽이에요?
121, 121조. 어, 이거, 유닛 16 아직 안 했죠. 어, 자, 근데, 앞에 15에서,
아, 너 덥냐?
그냥 그래. 왜? 추워?
어, 꺼, 꺼.
어,
너 아직도 더워?
괜찮아요.
꺼도 돼?
네.
어, 아니, 저거 뒤에.
이미 껐는데.
어, 그 5형식 할 때 이거 얘기했었지?
많이 했죠.
어, 사역이랑 지각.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준사역. 기본적으로, 찬혁이.
to부정사.
그렇지. 기본값은 to라 그랬지. 내가 금요일날도 살짝 설명했나?
네.
금요일도 설명했지? 그지? 어, 그래. 자, 그러면, 현경아, 그 사역에, 사역 나올 때는 뭐 쓰지?
원형.
원형. 그죠? 그 다음에 지각일 때 뭐 쓰지?
IN.
Ing랑 또 원형.
원형?
오케이. 그래.
네.
좋아. 그게 이제 왜를 그거 하니까 이제 기억이 나는 거야. 그리고 현경이 준사역은 뭐라 그랬지?
헬.
Help는 뭐뭐 쓴다 그랬지?
To.
To하고 원형.
원.
그렇지. Good. Yes.
자, <clears throat> 자, 여기 사역, 그렇죠? 남에게 시키거나 강요하는 거를
네, 냄새.
make, have, 자, let은 그 허락하다였죠. <clears throat> 여기 뭐 현재 분사, 과거 분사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지각, 자, 지각 동사에 뭐 이런 것들 나와 있죠. 자, 여기서 눈에 띄는 거 뭐죠? Notice. Notice는 뭐 자주 뭐 나오진 않았죠. 그래서 notice에다가 거기다 좀 체크해두고, notice가 뜻이 뭐죠?
Notice. 알아차리다.
알아차리다.
알아차리다죠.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지각으로 들어간다.
왜? 아, 느낀 사람이 하는 거니까요?
뭔가 알아차리는 거니까. 뭔가 이제 인지한다 약간 그런 식이지.
근데 동물도 알아차리지 않나요?
너처럼?
예?
너처럼?
아니, 뭔 소리예요?
<laughs> 자, 이거 사역. <clears throat> 그래. 여기 이제 원형, 그쵸? 자, 요렇게 세 개가 남았는데, 여기 이제 let이 나왔죠.
네.
한이야.
네.
여기서 let, he let me drive his car. 이거 오른쪽 보지 말고.
어, 눈이가?
진짜 씨.
아니, 보지 말라면 더 보고 싶은 그런 욕구가.
그 사람이 싫네.
아, 씨. 야, 한이, he let me 이거 해석해봐.
나는 허락했다. 내가 그의 차를 운전하는 거.
씨발. 야, 그럼 이게 현재야, 과거야?
그거요? 아, 과거?
어?
과거?
과거. 왜 과거야?
그거 let은
Let은
뭐라 해야 되지? 그 과거랑 과거 분사 다 let 아니에요?
맞아요. Let, let, let.
네.
근데
그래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저기 해석이 허락했다잖아요.
아이씨, 뭐야, 씨. 이게 과거인 이유를 딱 얘기를 딱 할 수 있어야 돼, 이거. 응?
뭐요?
예.
찬혁.
네.
이거 왜 과거인 줄 알아?
아니요.
형경. 왜 과거인 줄 알아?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몰라? 너희 세 명 모른다고?
<laughs> 물어보기도 전에 모르겠다고 했는데.
준!
네.
응.
자, 다른 사람 너희 세 명 들어봐. 왜 과거야?
이거 하게 한 거잖아요. 아니, 뜻을 생각을 해봐야지.
내가 뭐라 했는데?
지금 나한테 뭐라 하는 거야, 지금?
원래 그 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 해석이 없다고 보고, 이거 해석 없이, 이거 없어도 이렇게 과거로 알 수 있어.
해석이 없다고 보면, 해석이 없다고 보면 과거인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뭐
아니지, 과거인데 알 수 있다니까.
8에 15.
시키는 거잖아요. 뭐 하게 하다.
아, 너도 모르구나. 일단 너도 스톱. 너희 네 명. 야, 경서 다 들어가. <laughs> 너 얘기해봐.
시키는 거 아니에요?
아주 염병들 하네, 염병들 해.
아, 야,
안 알려주셨잖아요.
어?
이런 분위기에 있었던 게 오랜만이야.
어?
알려주셨어요?
알려줬냐고?
네.
내가 얘기했는데 아 그럼 뒤진다. 야, 거기다 써 니들.
주셨잖아, 저거를.
뭐?
네?
아, 미친!
뭐라고?
알려주셨구나.
근데 왜 갑자기?
깜빡했네?
네?
너는 왜 알았어 이제?
네? 아니, 뭐가요? 아닌데요?
아,
알려줬는데 어떻게 알아?
네?
제가 어제 안 왔네요.
나 뭔 말했지?
뭔 개소리야?
아니, 쌤이랑 저랑 다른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알려줬다며. 아이씨. 야, 은율이 뭐라고?
금요일 날 안 와가지고 못 들었네요.
금요일 날 한 거 아닌데?
아, 그래요?
<laughs>
와, 나 알았다.
저도 금요일날 일찍 가서 모르겠어요.
지랄. 뭐.
사역동사 수동 아니에요? 앞에 그렇게 나와 있던데?
아.
야, 쌤 뒷목 잡고 쓰러진다.
아, 근데 앞에 그렇게 나와 있었어.
야, 쉬.
내가 수동으로 나와 있었어.
야, 조용, 조용. 적어라. <clears throat> 어, 자, 일단 얘가 과거잖아. 자, 과거인 거를 증명을 하는 거잖아. 잘 봐. 이 새끼가 만약에 현재면 이대로 두는 게 맞냐?
아니요.
그건 뭐야?
S 붙여야지.
S를 써야 되지.
아,
아, 맞네.
아,
근데 S가 없다는 거는 무슨 말이야? 현재가 아니란 말이잖아.
네.
그럼 현재가 아니니까 뭐야? 과거밖에 안 되는 거지.
아하.
과거 분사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뭐야?
이게 과거 분사가 된다고?
아니, 아니, let, let, let.
미친 거 아니야? 야, 이 새끼, 야, 이거 자리가 지금 과거 분사 자리야?
아, 그렇네.
자리가 무슨 자리야?
동사요.
오케이, 빨리 그거 해. 여기 let은 동사 자리지? 근데 s가 없잖아.
아,
아,
예전에 내가 얘기한 적 있지?
아, 그랬나?
좀 간단한 거였네요.
기억이 안 나네.
예전에 아마 들어본 적 있을 거야. 특히 너. 무슨 말인지 알겠어?
왜 <laughs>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잘 적어. 이렇게 A, A, A 형 있지. 뭐 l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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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t, cut, cut. 응? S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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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put, put.
아, 진짜 근데 주어가 I면요? 주어가 I나 you나 we.
주어가 I일 때는 그때는 이제 그 다른 문장도 같이 봐야지. 앞뒤 맥락을 봐야 될 거야.
아니, 그러면 앞에가 3인칭
근데 I let은 거의 쓰이지 않고 you, you let 이런 것도 거의 안 쓰여요.
we let we는요?
보통은 만약 그러니까 보통 난 나온다면 3인칭 단수로 많이 나오긴 하지.
아,
시험지 만약에 나온다면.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이게 과거.
알겠지? 그래서 해석이 어떻게 한다고? 아니야?
예?
그래서 해석이 어떻게 한다고?
과거요.
아니, 그러니까 해석이.
허락했다.
<laughs> 자, 그래서 그는 허락했다.
아니,
내가 운전하는 것을.
진짜 이 분위기 오랜만이다.
뭐라고?
이 분위기가 너무 오랜만이라고요.
이게 진짜 오랜만이에요.
왜?
항상 딴 데서 이거는
뭐라고?
항상 분위기가 다운돼 있었거든요.
언제?
항상 그 애가 와 있는 날이면 항상 막 그
아,
전,
복도에서부터 야이 이러면서 이제
요즘.
저희 셋 중에 한 명 일찍 오잖아요. 전화를 해요.
다 전화하잖아.
너 언제 오냐?
언제 와?
지금 쌤 빡쳤다.
야, 쌤 빡쳤어. 빨리 와.
아이고. <clears throat> 자, 근데 여기 그 CF 있죠. 자, 여기 별표 쳐. 이거 별표. 이거 중요하죠. 자, 이거 한번 읽어봐. 다 같이 읽어봐.
아, 그냥.
뭐 나랑 맞짱 뜨자는 거야?
그는
<laughs> 발음하라고.
그는, 그는,
아니, 영어를 읽으라고.
쌤이 방금 발음하라고 하셨잖아.
I will, I he will,
He had,
I will? 이 새끼가 지금 어디 보는 거야?
he will, he will.
이씨.
he had
he had
He had the wall
the wall painted.
painted.
painted. 자, 이거 봐. 이거 해석해 볼게요. 이거 해석해봐.
그는
그는
뭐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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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했다.
여기서 얘가 그치 시켰다. 근데 뭐가?
그 벽이
그
그 벽이 그렇지.
칠해지도록.
<clears throat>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자, 그러면 여기 had에다 밑줄. 여기 had가 무슨 동사야?
사역동사.
사역동사야. 오케이? 자, 그리고 the wall 밑줄, painted 밑줄. <clears throat> 자, 여기다가 뭐라 적어야 돼?
V O O C.
S V O O C야.
예? 어디가 S?
아, 씨발.
아, he가 S.
<laughs> 그 어디가 S냐, 씨.
아, 난 또 더 머리 S라는 줄 알고. 예. 너 왜 고개 끄덕끄덕하냐, 이 시생아.
<clears throat> 자, S V O O C. 오케이? 자, 그러면 한번 봐보자. 한이야.
네?
여기 OC 자리에 뭐가 나오는 거야? 문법으로 얘기해, 문법으로.
어찌 자리에 과거분사가 나오는
그렇지. 뭐야? 여기에 과거 분사가 나왔지.
네.
ed. 맞아?
네.
잘 생각해야 돼. 잘 적어. 그리고 OC 자리에 과거 분사 PP를 썼는데 이거 왜 이런 거야? 야, <clears throat> 한이야. 원래 사역은 여기에 뭐 쓴다 그랬지?
동사요.
원형 쓴다 그랬지. 야, 한이.
네?
원형 쓴다고 했는데 왜 원형이 아니야?
수동의
중요해, 이거.
목적어랑
뭐, O랑 OC의 관계가 수동이지.
OC랑 수동. 네.
그럴 때는 뭐라고?
과거,
OC 자리에 뭘 써야 돼?
과거분사.
과거 분사.
과거 PP를 써야 된다. 무슨 말 이해돼?
네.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할게. 저거 뭐라고 적어? 사역 동사가 나왔는데 O랑 OC의 관계가 능동일 때 있죠. 능동일 때 뭘 쓴다?
네.
원형을 쓰는 거야. 능동일 때는. 근데 수동일 때는 뭐다? PP다. 이게 무슨 말 이해돼? 이게 오케이? 왜?
아니, 그 쌤이 항상 말씀하실 때 눈 한쪽을 감잖아요.
어.
그게 저기 중간고사에 그 나온 그 표정 있잖아요. 이모티콘.
그 이모티콘이 훨씬 귀엽지.
그것처럼
어디다 갖다 비교하는 거야.
너무 웃겼어요.
거기서 뭐 표정이 있었대.
그 표정 이렇게 있잖아요. 눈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입 뭐 이렇게 있는 거.
XD 나온 거 이거?
아?
이거 말하는 건가? 이거 이렇게
어, 이렇게 셋 있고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 있잖아요.
아, 제일 귀여운 거?
없었는데. 뭘 봤냐?
네, 그냥 싫어하는 건데.
아니야, 그냥 눈 이렇게 돼가지고 눈물 흘리고 있는 거.
아,
몰라, 기억 안 나.
어떻게 시험 본 걸 기억하지?
귀여운.
좀 기억에서 지워도 되지 않니?
괜찮죠.
아니, 시험에 관한 지식은 일회용인데.
찬혁아, 알겠어?
네. 네.
아니, 그 개념
<clears throat> 자, 그래서 O랑 OC에 야, 근데 거기에서 뭐도 마찬가지야?
네.
지각동사도 마찬가지야. 무슨 말인지 <clears throat> 알겠지? 그 다음에 help 했고, 그 다음에 get. 야, get은 뭐 써?
두부정사
To 쓰죠.
네.
왜 to 쓰죠?
사역의 의미를 갖는데요.
아니, 근데, 그치. 근데 get은 뭐야? 사역 아니고 지각도 아니지.
네.
그러니까 기본값이란 말이야. 그러니까는 이거죠. 근데 해석이 어떻게 된다? 시키다로 해석해야 되는 거야. 거기다 써, 이거. 이거 중요해. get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to 나왔을 때 시키다. 이런 게 바로 독해. 이런 걸 모르잖아.
아, 여기구나.
이걸 모르면 독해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거를 이제 독해 이거.
아, 나 공방 가서 어떻게 웃기지?
아, 최대한 끝나는 거다.
쌤이 아저씨 한 옆에 둘이 싸우다 앉아가지고 전에 그러시겠지?
뭐 공방?
네.
왜?
네, 졸아요.
공방에서 이러고 있는데 근데 저 제 건너편에 앉아있는 남자애도 같이 졸아요.
<laughs> 쌍으로 졸아요, 쌍으로.
아, 옛날에 제가 막 이렇게 깨워줬거든요.
그럼 졸면 일어서라고 안 해?
아니요. 저희는 그냥 한이야, 일어나라 하면서.
쌤이 쌤이 저번에 그러셨잖아. 얘랑 옆으로 앉아가지고 둘이 쌍으로 존다고. 나도 안 졸고 싶은데.
어, 야, 근데 여기에 CF 나왔죠.
네.
자, 이것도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이거 읽어봐, 다 같이. 해봐.
I get my car repaired.
I'll get my car repaired. 자, 원래 repair 하죠. 자, 여기 밑줄 쳐봐. 여기 SVOOC. 써. SVOC. 여기서 get. 자, get도 이렇게 뭐야? OC 자리에 뭐다?
PP.
PP를 쓸 수 있어. 아니, 알겠어? 야, 왜 뭔지 알겠지? 내 차 입장에서 수리를 당한 거니까.
다.
오케이.
선생님, get도 준사역 7죠.
네. Get이요.
네.
Get을 뭐 준사역으로 본 거기에 이제 문법책에 보면 준사역이라고 되어 있는데 몰라, 나는 근데 솔직히 그렇게 보고 싶지 않거든요. 왜냐면 그러면 헷갈릴 수가 있어. 왜냐면 help도 준사역인데 근데 help는 뭐야? to랑 원형이랑 다 되잖아. 그럼 get도 만약에 준사역이라면 이 새끼도 원형 되겠네라고 헷갈릴 수 있잖아. 근데 어차피 그 get이 준사역이냐 뭐냐 그거보다는 시험 문제에서 동사 원형 안 된다 그 개념이 더 중요하거든. 그러니까 문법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쓰임을 위한, 실제 용례를 위한 거니까 나는 그거는 그냥 준사역으로 얘기 안 하는 거야. 뭔지 알겠어?
네.
자, 이거 지각 <clears throat> 이거 나왔고, 야, 여기 CF 이거 다 같이 읽어봐.
I saw the window broken.
I saw the window broken. 자, 여기도 밑줄 쳐봐. SVOOC.
<clears throat> 자, 이건 뭐죠? 나는 보았다 그 창문이 깨져 있는 것을.
깨져
아니, 알겠어? 그 다음에 어? 아, 이거 3번까지 나왔구나.
뭐시?
왜? 문제 푸는 게 나가서?
아니요?
왜 박수 친 거야?
아니 그냥 집안에 쌤 네?
한이야, 일어서.
아니에요.
왔어? 야, 그 누구야? 서진아, 일로 와봐. 너가 먼저 왔으니까 애들 오면은 내가 이거 만들어놨거든? 요거는 이제 그거 하면 돼. 이거는 영작하면 되고. 아, 그치, 그치. 이건 다 이제 영작하면 되고, 이거는 이제 해석하면 되고.
오씨.
애들 어차피 올 거니까 요렇게 해가지고 좀 너 하고 애들 오면 좀 얘기 좀 해줘. 응.
매운 거 먹고 싶다.
아, 인정.
뭐라고?
매운 거 먹고 싶어요.
매운 거 먹고 싶어요. 졸라 매운 거.
살쪄야.
아, 제발 진짜.
진짜 싫어.
아, 진짜 눈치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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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이 그 말인 거야?
아, 진짜. 아, 짜증나네, 진짜.
<laughs> 아, 이제 너도 왜 그래?
왜 뭔데? 뭐가?
<laughs> 매운 거 먹고 싶다잖아. 아, 너는 아니야? <laughs> 아, 어.
아.
뭔데요?
아니, 이거는 나중에 너 엄마한테 물어봐.
왜 나만 이해 못해? 왜 또 나만 이해 못해?
지랄?
뭔 뜻인데요?
몰라?
매운 거 먹고 여자가 매운 거 싶다면 무슨 말인지 몰라?
스트레스 받을 때 매운 거 먹지 않아요?
그거 말고 그것도 있고.
그것도 있고.
아니야, 그냥 조용히 있어.
아, 그냥 조용히 있어.
아, 조용히 있을게, 미안.
마법의 성.
아! 난 안 그러는데.
그래.
나도 안 그러는데, 근데.
에이, 그냥 이해했잖아.
아니, 쌤이 그냥 그렇게 말씀하신
쌤이 대답
아니, 나 노래
거고요.
잘하셨어.
불렀어 그냥. 마법의 성을 지나.
뭔 소리예요?
아, 아,
아재네, 아재.
아, 네.
이해.
쌤 5분 남았는데 좀 쉬면 안 돼요? 쌤 저 진짜 너무 죽을 것 같아요.
일어서.
아니에요. 아, 근데 5분 남았으면 진짜 1분 서 있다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아, 근데 이거 아니 이걸 해야 니들이 문제를 푸니까.
진짜 진짜 안 풀어지지.
긴, 긴, 널,
아,
아, 근데 쌤,
어,
어,
이거 문제 푸는 날이 모의고사 양좀 줄어들면 안 돼요?
shit. 아, 이거 푸는 거?
네.
푸는 거는 그러면 이렇게 하자.
이것도 풀어야 되고 모의고사도 풀어야
이게 닥쳐봐. 이게 3장 반이잖아.
한 장만 푸는 걸로.
3장 반이니까
이거
차라리 이걸 하고 모의고사를
닥쳐. 안 돼.
거의 나만 했어.
문법도 중요.
이거 <clears throat> 그러면 한 장은 좀 너무 적고 한 장 반.
한 장 반.
한 장 반 풀어와.
한 장 반이면 여기
한 장 반. 그러니까 세 쪽 <clears throat> 풀어라고. 알지?
아이.
여기까지 124까지.
그냥 모의고사 양 좀.
<clears throat> 한 장 반이야.
네, 여튼 내일
그러니까 한 장 반.
그래, 그래.
오라고요?
어, 어, 어,
내일 오라고요?
어?
내일 회식하고 오라고요?
어? 어.
쟤네 무슨 회식을 하는데 그래?
네, 그 뭐 선도 무고시기 한다는데 저번에.
쟤네 오늘 아침에 선도부가 늦었단 말이 있던데.
왜?
네.
아, 쟤네 선도부는 회식도 해? 야, 쩐다.
니들 회식은 나중에 커서 해. 그러니까 회식은 그러니까 이번에 하고 근데 진짜 회식은 이제 커서 하는 거야.
나중에 그렇게 준비되고 하자.
지금은 그냥 뭐 많이 처먹고 오면 되지.
금요일마다 돌려가지고.
수능 아니에요, 수능.
야, 여기 봐봐. 이거 중요하다. 이거 설명 빨리 해야 한다. 야, 빨리빨리. 야, 조용해. 빨리 봐. 이거 수동태 있지?
네.
<clears throat> 이거는 엄청 자주 나오진 않는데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그냥 이 정도만 하면 돼. <clears throat> 어, 야, 여기 봐봐. 여기 봐. 이거 보이죠? Mom made me do the dishes. 엄마는 시켰지. 내가 설거지 하게. 야, 여기 나 봐, 나 봐. 자, 여기다 써. 거기다가 <clears throat> S V O O C. <clears throat> 자, 나왔지? <clears throat> 자, 나 보세요. 자, 요거 있지? 이게 지금 SV가 얘 둘의 관계가 뭐야? 능동이죠. 주어가 한 거니까.
네.
맞지? 얘 능동을 수동으로 바꿀 수 있지.
네.
목적어가 있는 거는 수동태가 다 가능하지. 자, 그러면 잘 들어. 이거를 수동태로 만드는 거야. 이거를 수동태로 할 때 이 OC 자리에 여기서는 지금 OC 자리에 얘가 뭐야 지금? 동사 원형이지.
어려워.
한마디로 여기서는 사역동사 나왔을 때 동사 원형인데 이 새끼가 사역동사가 뭐가 되면 사역동사가 수동태가 되잖아. be PP로 바뀌잖아. 그럼 얘가 뭐로 바뀌어? to로 바뀌어. to 부정사로. 그러니까 원래 있던 to가 살아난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이해됐어? 자, 그럼 해볼게. 이거 수동태로 만들어봐. 목적어를 빨리 만들라고.
네.
목적어가 주어로 오잖아.
네.
해봐.
I
I
I.
was
was.
자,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얘가 be PP잖아. 근데 얘가 과거지?
네.
그러니까 be동사를 과거로 써줘야 돼. was.
made.
made
자, made. 그 다음에 이거 지우고 그 다음에 이 주어는 맨 끝으로 보내잖아.
to do
네.
by mom으로. 그래서 OC를 쓰는 거야. 근데 여기에 to로 바뀐다 했지? 그래서 to do the dishes by mom이 되는 거야. 알겠어? 그럼 다시 읽어봐. 읽어.
I
I was made to.
to
그러면 이게 나오지. be made to가 나오는 거야.
네.
이해됐어? 나는 만들어서 to 부정사 하도록. 됐습니까?
네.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여기 봐. 야, 이거 사역동사 됐지? 이거 됐지? 그 다음에 지각동사 있죠? 얘는 지각동사지. 아니야?
네?
지각동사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야, 지각동사일 때 잘 들어, 잘 봐. 자, S, V, O, O, C. 자, 얘기해봐. 지각동사일 때 OC 자리에 뭐뭐 쓰죠?
To 와, 원형 원형 원형이요.
워, 아이씨. 자, 원형이랑 뭐?
이상하잖아.
ing.
원형이랑 ing 쓰지.
네.
네.
맞지? 잘 들어, 선생님 나 보세요. 이 새끼 똑같거든?
네.
<clears throat> 이거 수동태로 바뀌면, 근데 잘 들어. 근데 하나가 달라. 여기에 만약에 원형이 나왔잖아.
네.
원형이 나왔으면 얘도 뭐로 바뀌어? to로 바뀌어. 됐지?
네.
그런데 얘, 나 봐. <clears throat> 뭐예요, 지금?
I
I
ing 나올 때 있지. Ing가 원래 ing였으면 SVOOC가 능동이 ing였으면 얘가 수동으로 바뀌면 to로 바뀔까 안 바뀔까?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 Ing 때는 뭐야? 그대로 ing예요. 이해됐어? 이해됐어? 응. 그래서 지각은 그러니까 두 가지지? 지각은 원래 동사 원형이면 to로 바뀌는 거고 ing면 ing 그대로. 됐지? 이게 이제 사역동사, 지각동사, 수동태야. <clears throat> 자, 오늘 여기까지. 자, 뒤에 이거 한 장만 풀어와. 풀어보고 지금 단어 하기로 한 거 내일까지 잘 해서 해오고 이거 무조건 너희들 그 점수 내야 돼요. 알지? 그리고 너희들
세 개.
세 개, 세 개, 15, 해서
안녕히 계세요.
쌤 옆방에서 해요?
<clears throat> 그래. <clears throat> 오늘 하기로 한 거 해서 하고, 알지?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뭘 생각해야 돼, 찬영아? 모의고사 90점. 안 나오면 잣대.
그 정도로.
네, 보고 올게요.
저거 종이 누구 거지? 놓고.